가지와 두부가 있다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겉과 속이 다른 음흉한 가지는 길쭉하게 반으로 썰어준 뒤 3등분으로 나눠주세요. 적당히 도톰한 크기로 길게 썰어주세요. 소금 넣어 조물조물 7분간 절여주세요. 가지 혼자 외롭지 않게 두부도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소금 솔솔 뿌려 밑간해주고 절인 가지는 물 한 컵 부어 물기를 꾹 짜주세요. 전분가루 넣어 조물조물 뽀얀 전분가루 옷 입혀주세요. 질투하는 두부도 전분가루 뽀얗게. 예열한 팬에 기름칠해주고 두부를 듬성듬성 올려주세요. 가지도 똑서리로 두부 사이에 올려줍니다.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세요. 두부가 노릇해지면 뒤집어주세요. 두부는 바삭바삭, 가지는 촉촉, 두 가지 식감이 너무 잘 어울려요. 진간장, 식초, 매실액, 통깨, 불량의 재료 모두 넣어 초간장 소스 만들어 콕 찍어 맛있게 드세요.